안녕하세요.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갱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 시간에도 좋은 차 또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멋진 차, 바로 베라크루즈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히스토리가 2006년부터 2016년까지 생산된 현대자동차의 대형 SUV죠. 3.0 디젤과 8단 변속기가 탑재된 아주 강력한 주행 성능과 뛰어난 연비를 자랑하는 뭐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연비 같은 경우는 조금 뭐 그렇게 뛰어나진 않죠, 사실. 뭐 그냥 적당합니다. 자, 넓은 실내 공간, 다양한 편의시설, 패밀리카로서 저는 아주 추천 많이 드리고 있어요, 사실. 자, 강력한 주행 성능, 자, 합리적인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 자, 이 차량 지금부터 볼게요. 지금 12월 14일에 가져왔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 날짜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 영상은 딜러 전산이기 때문에 딜러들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뭐 이런 거 잘 안 알려줘요. 날짜 언제 가져왔는지. 하지만 요걸 보시면 딱 알 수 있어요. 자, 구매 팁입니다. 사륜구동의 300VX 프리미어 등급 720만원 판매가입니다. 24만 킬로. 자, 24만 킬로지만 40만 킬로까지 타는 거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차 추천합니다. 더 탈 수 있어요. 자, 11년식에 720만 원이면 괜찮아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자, 사고 볼까요? 사고. 자, 펜다 교환만 있었습니다. 매연 1%밖에 없고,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죠. 좋습니다. 좋아요. 이 정도면 뭐 합격이죠. 타셔도 됩니다. 자, 현재 지금 상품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2007년식 이런 거는 패스 사지 마세요. 연식 제한 걸립니다. 물론 지방에서는 2006년식까지도 타요. 지금 괜찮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에서는 못하죠. 2008년까지는 못합니다. 자, 이번 차량 볼게요. 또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구동입니다. 이륜구동 300VX 스마트팩, 하얀색인데 굉장히 관리를 잘한 차량이에요. 사륜구동이었다면 좀 더 비싸고 그리고 아주 좀 좋았겠지만 좀 아쉽죠. 볼 때마다 좀 아쉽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750만원 판매가, 20만 킬로, 12월 12일 날 가져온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일단 한번 볼게요. 대가족이 있다면 이런 차량 타셔도 너무 좋네요. 시트 모습 어때요? 조수석 굉장히 깨끗하죠? 전동 시트 있고요. 컨트롤러의 열선 시트가 2단계씩 올라갑니다. 굉장히 지금 깨끗해요, 지금 상태가. 자, 이렇게 산타페시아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VDC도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아요. 내비게이션 같이 들어가고요. 시트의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어때요? 전반적으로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누유도 없어요.
자, 매연은 9% 무사고, 자, 누유가 있을까요? 없죠. 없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하나도 없어요. 자, 이런 차량은 꼭 구매하셔야겠죠. 자, 중고차는 아무래도 먼저 선점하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보통 베라크루즈가 지금 저희 매장에 무려 78대가 있어요. 자, 78대가 있지만 이거 다 거의 한 60, 70% 이상은 쓸모없는 차가 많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 욕먹겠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현실이. 자, 그래서 제가 소개하는 차량만 웬만하면 구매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자, 12월 13일에 가져온 새로 들어온 차량, 현재 지금 이 그림이 뭐죠? 광태 간다는 거죠. 실내 클리닝 중입니다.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현재 지금 상품화를 하고 있어요. 자, 이번 모델은 아주 좋아요. 제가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4륜구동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이 없어요. 자, 이런 차량 구하기 힘들어요. 1490만 원이 지금 가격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차 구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자, 15년식이고 13만 9천 킬로입니다. 주행거리 좋고요. 연식도 좋아요. 이런 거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매연 5%. 와, 매연 관리 정말 잘 됐죠. 뭐 말 다 했죠. 이 정도면. 자, 무교환 무사고. 자, 이런 차를 어디서 구합니까? 지금 베라크루즈 구매 원하시는 매니아분들 꼭 이 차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이런 차 구하기 어렵거든요. 4륜구동이에요. 더군다나. 그리고 진한 청색입니다. 진한 청색. 다음 차 볼게요. 자, 좀 말이 좀 많았죠. 자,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역시나 광택 중 새로 가져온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1인 소유 4륜구동의 V XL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상태 좋아요. 그리고 18만 킬로 11년식입니다. 이 차도 충분히 좋은 차죠. 매연 11%. 자, 매연 같은 경우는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매연은 13% 이하는 다 괜찮아요. 쓸만합니다. 자, 11%도 좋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미세누유 없음. 정말일까요? 없네요. 진짜 없어요. 없죠. 자, 그리고 사고도 없음. 자, 이 차량 완전 무사하고, 와, 이거 뭐 사야죠. 이런 차는 사야 됩니다. 870만 원. 괜찮아요. 사줘도 됩니다. 물론 저희랑 같이 공업사 꼭 방문하셔서 저희가 하체 리프트 띄워드리고 부식 있는지 다 확인하시고 차량 이상 없는지 시운전 테스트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마음에 들면 그때서 계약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차도 한번 봐볼게요. 지금 차값이 고작 400만 원밖에 안 합니다. 굉장히 싸요. 그리고 2009년식입니다. 13만 8천 킬로. 이 차량은 4등급이에요. 4등급. 4등급이니까 아직까지는 수도권 진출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 부분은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조기 폐차 비용이 320만 원 이상 나오기 때문에 거의 뭐 400만 원에 판매한다는 것 자체는 뭐 거의 뭐 공짜죠. 공짜. 거의 뭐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굉장히 저렴해요. 조기 폐차 비용이 320만 원 이상 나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DPF가 없어요. 그래서 조기 폐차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 400만 원이면 거저 가격이죠. 거저 가격. 이건 그냥 사셨다가 뭐 필요하신 분, 막 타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조기 폐차 비용 많이 받고 싶으신 분들 사셨다가 6개월 이상만 타시면 조기 폐차 비용 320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차피 지방 같은 경우에는 2006년식도 현재 다 주행이 가능하죠. 아마 2006년식까지는 아마 안 될 겁니다. 안 되겠죠. 그래도 한 2년 정도는 아직 더 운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방에서도. 2년 타시고 조기 폐차 받으시면 하시면 된다는 거. 자, 그런 점이 좀 마음에 들죠. 자, 성능 점검 좀 말이 많아서 죄송합니다. 매연 2% 차량이고요. 휀다 교환 그리고 도어 W 판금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없음. 좋네요. 와, 이거 좀 아깝네요, 이 차. 자, 거의 공짜로 타는 거기 때문에 거의 뭐 렌트값만 내고 타면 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자, 차 상태만 이상 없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 상태 이대로 판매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이 차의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1인 소유 차량. 자, 주인이 안 바뀌었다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시트 상태도 괜찮잖아요. 이 정도면. 더군다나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추천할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새로 들어온 차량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이 조금 조심스럽네요. 자, 하지만 좋은 차량을 또, 이 차량 제가 한번 소개했던 차량인데요. 한 번 더 볼게요. 왜냐하면 그때는 사진이 없었어요. 지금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광택이 아주 깨끗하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지금 잘 나왔어요. 지금 광택이 어떤가요? 클리닝 정말 잘 됐죠? 더군다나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좋습니다. 열선 통풍 양쪽에 다 들어갑니다. 자, 이륜구동이에요. 조금 아쉬워요. 이게 이륜구동이 좀 아쉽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고 15년식 16만 킬로 1450만 원 현재 판매가 차량이죠. 자, 파워 트렁크 있고요. 자, 메모리 2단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자, 이 차량 조금 아쉬운 차량이긴 하지만 추천할게요. 썰루프 있습니다. 색상 자체는 외관이 너무 이쁘거든요. 성능 점검. 자, 보시는 것처럼 매연 11%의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 없음. 아, 조금 아쉽죠. 확실히 차가. 제가 앞전에 소개했던 차량 1450만원 차량이 있었는데요. 새로 들어온 차량. 그 차가 이 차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 좀 아쉽죠, 이 차는. 저라면 이 차 안 사고 그 차 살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구매 팁이죠. 자, 지금 제가 새로 들어온 차량은 거의 다 제가 소개를 이제 다 끝낸 것 같아요. 지금 한 대만 더 볼까요? 자, 바로 이 차인데요. 지금 이륜구동이라서 조금 아쉬워요. 역시나 300VX 차량이고 등속 조인트 교환했습니다. 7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10년식입니다. 4등급 차량이고 13만 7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 차량 4등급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시내 주행이 가능하죠. 수도권 진출이 가능합니다. 성능 점검 볼게요. 매연 3% 무사고 도어 교환 하나 있었고요. 미세누유는 없음. 와, 괜찮네요. 조기 폐차 비용 얼마 나온다겠죠? 제가 320만 원 이상 나오고요. 자, 요 차량 판매가는 현재 790만 원입니다. 하얀색이라서 인기가 좋은 편이고 열선 시트 양쪽에 다 있습니다.
자, 트렁크의 공간, 썬루프까지 있고요. 어떤가요? 이 차도 뭐 나쁘진 않죠. 뒷좌석에 열선 시트 2단계. 오, 여기 보세요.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자, 후방 카메라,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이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베라크루즈 새로 들어온 차량을 전부 다 소개를 마쳤습니다. 다 소개했습니다. 더 이상 없어요. 다른 데 보셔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 수원 전 지역에 있는 차량을 전부 다 소개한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차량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빠른 속도로 제가 최대한 많이 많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